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제가 화이트 그린이 예전에 어, 이렇게 사망해가지고 제가 지인한테 사진을 찍어서 이런 데가 거뭇거뭇하죠? 예, 보세요. 거뭇거뭇하죠? 그래서 사진을 찍어서 보냈더니 사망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 한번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음, 그냥 살면 살고 죽으면 죽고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자, 고수님한테 여쭤보고 이 친구를 이 통에다 넣었어요. 또 다른 친구. 자, 여기 보시면 십구 년 칠월 십이일 화이트 그린이 손대지 마세요 해갖고 제가 이렇게 넣어놨죠? 자, 칠월 십이일 날 한 거예요. 오늘은 구월 이일입니다. 자, 구월 이일인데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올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저도 지금 잘 몰라요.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과연, 잠시만요. 응? 가위가 왜 이러지? 자, 가위로 한번 잘라볼게요. 제가 잠시만요. 자, 새로운 가위를 가지고 왔어요. 어떻게 변했을지. 얘, 이 친구를 지금 약 두 달 정도 김치냉장고에 이렇게 들어있었잖아요. 자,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됐을까요? 사망 선고가 내려졌던 친구 제가 실험해 보려고 김치냉장고에다 이렇게 싸서 넣어놨잖아요. <laughs> 이거 보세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얼굴이 여기 보세요. 얼굴이 하나, 둘, 세 개예요. 그런데 음, 제가 보니까 자, 이렇게 지금 꺼냈죠. 얘는 얼굴이 세 개짜리고요. 자, 이 친구는 얼굴이 하나, 두 개짜리예요. 자, 그래서 이 친구를 제가 뿌리 부분, 뿌리 부분을 잘라주고 자, 뿌리 부분 다 잘라줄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하엽들은 제가 손 안 댈 거예요. 손 안 대고 이 친구를 그냥 말려줄 거예요. 한 오 일 정도 말릴 거예요. 오 일에서 칠 일, 일주일 정도 말렸다가 음, 다시 심어줘 볼게요. 저는 이거 어차피 사망 선고했던 아이라 제가 그냥 실험 정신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뿌리도 한번 잘라보고 얘네들이 자, 보이시죠? 어머 세상에 여러분, 어머 얘, 얘 보세요. 잘랐더니 이렇게 살아있네요. 살아있죠? 여기 보세요. 제가 지금 실험하는 거잖아요. 자, 이대로 제가, 어, 일주일 정도 말렸다가 다시 심어줄게요. 와, 대박입니다. 자, 이 친구는 김치냉장고에 들어가 있던 친구예요. 자, 그리고 자, 여기 화이트 그린이 이 친구는 비도 오늘 지금 저희 군산은 비가 오고 있거든요. 비가 오고 있는데, 어, 제가 아이고 날아가네. 바람 선풍기 제가 틀어놓고 있거든요. 군산은 비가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비를 맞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제가 뽑아서 이 친구도 똑같이 뽑아서 흙 좀 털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이 친구는 하엽 정리는 안 할 거예요. 어, 하엽 정리를 하면 여기 통이 미워지거든요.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가 과연 어떻게 변할지 제가, 그리고 여기 뿌리 부분은요 조금 잘라줄 거예요. 새 뿌리가 나오라고. 어머, 여기 보세요. 새 뿌리가 나오고 있네요. 오, 여기 새 뿌리 나오고 있네. 얘는 그냥 심어줘야 되나? 여러분, 얘는 그냥 심어줄게요. 그대로. 왜냐면 뿌리가, 뿌리가 나오고 있는데? 어, 얘는 그냥 심어줄게요. 저는 이 친구 여기에다가 영양제 좀 넣어줄게요. 음, 영양제가 자, 이 친구 이게 유박비료라고 제가 화초에다가 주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 해서 옆에다가 주변에다가, 아유 몸살 나겠네. 자, 주변에다가 이렇게 좀 놔줄게요. 영양가가 있어야 되니까. 지금 이게 비 맞았거든요. 어차피 뽑았으니까, 아우 제가 우왕좌왕하죠. 어차피 뽑았으니까 제가 한 오 일 정도 말렸다가 그냥 심을게요. 어, 상태는 그때 사망이라고 사망 선고가 내려졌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제가 위에 있는 하엽 정리들은 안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보면 이 하얀 뿌리가 나왔죠. 이거는 뿌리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다시 심어줄 거예요. 자, 심어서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